음, 꽤 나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약간 뻥이질에 바람, 바람도 한 건 하는 것 같아요. 바람에 밀리니까. 당겨 해볼까요? 어느 쪽으로, 저쪽으로 들어가나요? 안으로요? 여기는 왠지 좀 버틸 것 같은데요. 버틸 것 같아요, 좀.
제대로 찍혀드려. 아, 에어로 잡아야 되는데 닉스팟으로, 닉스팟으로.
아, 아까 전에 앞에 있는 놈은 공이 뽑아 먹어버렸는데 한 두 분만 더 시도해보고 갑시다. 아니, 블루길만 덤벼, 씨. 이게 딱 뭐가 탁수했는데 배스랑 블루길이 같이 본 거예요.
어, 자식아. 음.
이렇게 빨리 와.
어구, 어구. 전통 프리리그. 우와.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어, 어, 낚싯대.
뭐가 좋았어요?
낚싯대요.
낚싯대 보여줘.
<laughs> 하다가 어,
뭐란 거야 도대체 뭐란 거야?
어떻게 하지? 어, 낚싯대 걸린다.
뭐 어떻게 했길래?
어, 아닌데. 낚싯대
뭐 어떻게 했길래 낚싯대가 그렇게 맞아 맞아.
어? 큰일 났네. 아이고.
다, 다치로 안 들고
에?
다치로 안
다치로.
아, 다 내려가.
예. 대박, 씨. 어떻게. 낚싯대만 들어간 게 아니라 릴까지.
이거 뭐
<laughs> 대박이다. 어떡하냐.
이런 건 처음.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넘어갔거든요. 근데 뒤에를, 뒤 그립을 확 잡았으면 상관이 없는데 뒤 그립을 놓쳤어요, 지금. 대박이다. 어떡하냐. 어, 건졌다. 대박. 어, 살았다.
이걸 찍어줘야 돼? 아, 이거.
어, 찍었어요, 찍었어요. <laughs> 제 거 고프로에 찍혔어요. 어, 대박. 백도 엄청났어. <laughs> 어, 여기 찍혔어요. 어, 대박. 넘어가는 것까지 찍혔을 거야, 아마. 어, 대박. 어, 이거 집에 가가지고 물, 물 탈탈 털어야겠다. 바짝 말려야겠다. 이거 물 들어가면 망가진다는데, 기어 녹슨다는데. 열어서 말려야 되나? 아.
깨끗한, 깨끗한 물로 한번 씻어가지고.
예.
근데 뭐.
민물이라서 괜찮을까요? 여러분 보십시오. 무리하게 막판에 잡으려고 하다가 낚싯대랑 릴을 잃습니다. 닉스팝 투랑 다이와 타툴라 합쳐서 최소 이십만 원, 제 집세 이십오만 원인데 거의 삼 주치를 나가 살 뻔. 어우, 맙소사. 어, 됐다.
어, 아우, 씨. 어이씨, 릴에서 물소리가 나요. <laughs> 터는데. 어, 물 계속 떨어지네.
기다렸다. <laughs> 진행 상황 중에 모니터링하고 있어.
저 순간 진짜 아까 한, 한 일 분 고민했어요. 그냥 바지 벗고 들어가야 되나? <laughs> 왜냐면 여기 물이 아까 뭐지? 보니까 허리 정도밖에 안 오는 것 같아서 이거 바지 벗고 내 들어가야 되나?
아, 아깝다.
<laughs> 뭐라도 건지겠지.
그리고 반대쪽에서 당겨보니까. 어. 그 앞에. 응.
아, 리드? 아, 예, 잠시만요.
네.